LA의 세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버를 타고 지금은 폴 스미스, 유명한 폴 스미스 가게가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리우드 거리에 도착해서 일단 보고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면은 이렇게 영화 감독들하고 뭐 배우자상 받은 사람들 이름이 이렇게 있기는 한데 막 내가 생각했던 그런 엄청난 막 할리우드 거리는 아닌 것 같은데?
좀 많이 실망스럽다.
조금 심심한데? <laughs>
유지가 말한 벽화 저거 아니야?
맞아.
사람들이 아무도 뭐 찍거나 뭐 어떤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거 보니 아닌 것 같은데.
그렇네? 와우. 엄청나구만. 할리우드 거리에 실망하셨나요?
에이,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도 뭐가 나오지 않을까요?
아, 야구나 보러 가야겠다.
좀 활기차고 좋네. 우와, 저기 예쁘다. 짐 힐, 조지 로페즈.
어?
할리우드 파크 가서 먹을 피자를 샀습니다. 거기 공원에 앉아가지고 이거 좀 먹고 그 점심이 되는 거죠, 이게. <laughs> 여기가 할리우드 사인이 보이는 레이크 할리우드 파크입니다.
여기 왜 오는 거죠?
생각보다 여기는 only 할리우드 저 사인을 찍기 위해서, 가까이 찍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공원이 클 줄 알았는데 아주 작고 아담한 <laughs> 공원이어서 저희는 여기서 피자 먹고 사진 찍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LA 몇째 날이지?
오늘 넷째 날.
넷째 날입니다. 오늘은 산타모니카 비치랑 베니스 비치 갔다가 조슈아 트리를 직접 운전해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동행분들이 좀 생겼어요. 숙소에서 만나신 분들이어가지고 총 4명이서 갑니다. 오빠가 한국 면허증을 안 들고 와가지고 같이 갔던 동행분은 먼저 운전을 해서 숙소 가서 면허증 챙겨서 다시 돌아와가지고 다시 추가 운전자 등록하고 이제 출발합니다.
어디로 가면 돼?
아까 차로.
아니, 그러니까 일로 가는 건가? 그래서 이제 우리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 를 찍었어야 되는데.
고프로예요?
어, 맞아요.
뭐?
아, 너무 부담스럽네.
유튜브.
신기하다. 뭐, 몇이에요?
돈 12. 제일 최근 거.
산 거예요?
그럼요. 오, 완전 맛집 분위기입니다. 운전해보니까 어때?
말리부 차가 별로야.
아, 차가 별로야?
응.
신호등 보고 이런 건 안 어려워?
어렵지.
어려워?
응. 내비 보는 게 조금 어려워.
와우.
아이, 아이, 아이.
체로.
앞에 풍차가 엄청 많아요.
미쳤어요.
진짜 따닥따닥 있어요. 이제 곧 팜스프링이 다 와갑니다.
와, 씨.
와, 좀 징그러워.
뭐 한국의 아파트처럼 있네요.
약간 넷플릭스 같아.
아, 와, 씨.
진짜. 와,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잘 박아놨을까? <laughs> 고생 좀 했겠다.
야, 여기 내려서 사진 찍을래?
어, 그럴까?
어떤데?
좋아.
잠깐만.
우와,
그래서 찍어줄게.
이러니까 풍력 발전이 되는구나.
야, 미쳤습니다, 여기. 와, 여기 미쳤습니다, 진짜. 와, 씨.
와, 나 진짜 태어나서 이렇게 바람 센 거 처음 와봐. 바람이 지립니다요.
진짜 그 영화에서나 보는 그런 한 장면 같네요.
진짜.
자격증 시험이요.
응, 자격증 시험.
시험 자체가 안 어려워요.
야, 꺼라.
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거 묶여 있잖아.
다른 공연을 하네요. 이게 매일 공연이 다 다른 걸.